얘들아 깨어있지만 우리가 안 보이나 봐 우리가 했던 대로만 하면 돼 최대한 최대한 무섭고 재밌는 표정으로 알겠어 대장 자, 시작해 시작해 폴이 바보야 너무 가 안개가 빛도삼켜 o t 어둠의 o 둠의 e r o 우 t e r o t t e 우 Ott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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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t 우우 r Ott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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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tter,

먹길래 그렇게 이기질 못하는 거야. 이길려면 뭘 먹어야 되는지 다 알려줬잖아. 콩콩콩콩콩 인간 냄새 콩콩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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잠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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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. 왼쪽으로. 손 남는 사람 박수 쳐도 되는데. 중간으로요. 중간? 네. 예. 네. 오른쪽으로요. 다들 조심히 들어가시길. 바랍니다. <laughs>